스승님, 현재 미국의 대통령 트럼프는 1946년생으로 한국 나이로 75세이고 조 바이든 당선인은 1942년생으로 트럼프보다 4살 더 많은 79세입니다. 세계를 이끌어가는 차기 미국 대통령 나이가 70대 후반인데요. 그분의 능력은 충분히 인정합니다만 대통령직을 수행하는데 나이는 숫자에 불과한 것인가요? 스승님의 가르침을 청합니다.
트럼프 나이가 75세고 바이든 나이가 79세, 이렇게 연세가 많은데 대통령을 이미 했고 또 앞으로 바이든 대통령이 미국 대통령으로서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네, 이 나이는 사람에 따라 숫자에 불과할 수도 있고 사람에 따라 숫자가 작용할 수도 있다. 그건 왜 그러냐면 얼마만큼 강한 정신력과 강한 체력으로 강한 에너지로서 자기 관리를 바르게 해가지고 80이 넘어도 맑은 정신과 맑은 기운으로 또 어떤 강렬한 정신력으로 이렇게 운영을 잘하는 사람도 있고 60대에도 골골하면서 자기 정신 잃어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 나이가 많은 대통령이라도 자기 건강관리도 잘하고 정신관리도 잘하고 이미지 관리도 바르게 잘해서 그 역할을 잘한다면 나이는 숫자에 불과할 수 있고 나이는 크게 해당하지 않는다. 그런데 자기 관리도 부족하고 이렇게 몸 관리도 제대로 안 하고 정신 관리도 제대로 안 해가지고 문제점이 있을 때는 우리는 60대라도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근데 이제 바이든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을 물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면, 트럼프 대통령은 75세지만 강한 정신력을 가진 사람이고 체력도 어느 정도 갖춘 사람입니다. 그리고 어찌됐든 대통령 임기를 잘 마쳤습니다. 잘했든 못했든 따질 것 없이 임기는 잘 마쳤다.
그리고 바이든 대통령은 지금 79세인데 앞으로 80이 넘을 텐데 그분도 나름대로 체력 관리하면서 건강 관리하면서 정신 관리하면서 그 나이가 되도록 그 정치 세계에서 살아남았고 대통령까지 된 분이기 때문에 이분도 대단한 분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분한테는 어쩌면 나이가 숫자에 불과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내가 그분의 관상을 가만히 봤더니 80세가 넘으면서는 기운이 좀 꺾이는 작용을 하고 몸도 약해지는 작용을 하고 기운이 꺾이는 작용을 해서 정신적으로도 많이 쇠퇴해질 수 있는 그런 기운들이 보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80대에 미국을 이끌어가면서 약간씩 부담이 느껴지고 부담이 올 것입니다. 그러면 정치를 전혀 못한다 이런 뜻이 아니고 정치를 하기는 하는데 무리를 느끼면서 때로는 억지 춘향, 때로는 보좌관에 의해서, 보좌진에 의해서 정치를 할 수 있다. 다시 말씀드리면 밝은 자기 정신으로 하는 게 아니라 보좌진에 의존해 가지고 정치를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나이는 때로로 숫자에 불과하지만 80이 넘어서 대통령직을 수행한다는 것은 외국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도 무리가 있다고 생각한다. 왜냐? 자기 관리 잘하면 숫자에 불과하지만 80이 넘게 되면 아무래도 모든 면이 노쇠해지기 때문에 약간은 부담이 오고 약간은 무리가 있다고 생각한다는 뜻입니다. 물론 그분이 철저한 관리를 해서 잘 임기를 마칠 수 있고 잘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그분의 관상과 기운을 살펴볼 때 80대 초반에는 무리가 오는 것이 느껴진다 이런 뜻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대통령직을 그만둔다 이런 뜻은 아니에요. 버텨나가겠지만 부담이 오고 무리가 오고 약간씩 어려움이 느껴질 것이다. 그래서 제가 나름대로 주관적으로 생각을 해본 결과를 말씀드리면 대통령은 너무 젊어도 객기로 정치를 할 염려가 있기 때문에 위험스럽고 조심스럽고 또 나이가 너무 많아도 정신도 노쇠해지고 육체도 노쇠해져서 자칫하면 아집 정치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기준을 둘 수는 없지만 대통령 나이는 이렇다 저렇다 단정지어 기준을 둘 수는 없지만 체력이 건강하고 정신이 맑다는 전제하에 50대에서 70 전후, 그러니까 50대에서 70 전후 요 정도 안에 대통령 임기를 잘 마치고 나올 수 있는 것이 바람직하다. 그 나이대가 가장 바람직하다. 이것은 객관적 기준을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물론 사람에 따라 다릅니다. 그러나 객관적 기준을 둔다면 50대에서 70 전후로 대통령직을 마치고 나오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나이라고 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대통령 중에서 김대중 대통령께서 80세 넘게 대통령직을 하시고 물러나셨습니다. 그러니까 만 80세까지 하시고 물러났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김대중 대통령이 나름대로 그 정신력으로 강한 집념으로 대통령직을 잘 마치고 나오셨는데 늘 국민들이 볼 때 몸이 노쇠해져서 좀 많이 무리가 있다는 걸 TV를 통해서 보고 느꼈을 것입니다. 근데 그분은 다행히도 정치 철학이 확고한 분이었기 때문에 그래도 그 연세에도 그 몸에도 대통령직을 그래도 무리 없이 마치고 나오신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기운을 살펴볼 때 강한 육체와 강한 정신력으로 정치를 한다기보다는 보좌진에 의해서 운영을 하고 있었다라는 느낌이었지 강한 정신력으로 한다는 느낌은 안 들었습니다. 우리가 그런 걸 살펴볼 때 80세 넘어서 대통령직을 할 수도 있지만 연세적으로는 좀 많은 나이라고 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나라 어떤 대통령이 나오든 50대에서 60대, 70대 전후, 그리고 70세 전후로 대통령직을 완수하고 나올 분이 대통령이 되는 게 우리나라를 위해서 국가적으로 좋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미국이라든가 중국이라든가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이 정치는 자기 한 생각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자기 한 생각이 국민에게 지대하게 영향을 줄 수 있고 자기 한 판단이 국가를 움직일 수 있고 자기 어떤 이념이라든가 정치 철학이라든가 분별력이 우리 국가에 크게 지대하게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건강도 유지를 해야 되고 바른 정신력을 가져야 되고 또 건강한 체력을 가질 나이에 대통령직을 완수해 나가는 게 바람직한 방법이라고 생각한다는 뜻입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저의 생각일 수 있지만 우리 국민들이 다 공감할 수 있는 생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미국 바이든 대통령이 대통령직을 완수하겠지만 앞으로 약간씩 부담이 오고 무리는 올 것이라는 걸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대통령만이는 아주 훌륭하고 건강하고 체력이 좋고 정신력이 좋고 아주 빛나는 이념을 가진 분이 대통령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마지 않습니다.